할렐루야. 사랑하는 여러분, 11월 27일 목요일입니다. Thanksgiving Day를 맞아 예수님 의지하는 믿음을 평생 지켜주신 것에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새 찬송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함께 부르시며 말씀 묵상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평생 예수 의지하며 감사가 넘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의 말씀 여호수아 9장 16절에서 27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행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맹세로 말미암아 어떤 일이 그릇된지도 모르고 지내다가 사흘 만에 이스라엘 백성은 깨닫게 되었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속여서 이스라엘에게 맹세를 받아낼 만큼 이웃 나라들은 두려워하며 죽지 않고자 노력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맹세를 받아낸 기브온 족속은 요단 서편 및 동편 언덕에 사는 아모리 족속 중에 속하기도 합니다. 사무엘하 21장 2절의 상반절을 봉독합니다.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아멘. 혹은 어제 본문 여호수아 9장 7절 설명처럼 기브온은 히위 사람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스라엘 백성이 정복할 가나안 땅의 원주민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지도에 보시듯이 요단 서편과 요단 강 강줄기 제일 북쪽의 두 지역의 히위 족속들, 그리고 남쪽 사해 서편과 북동쪽에 역시 두 무리로 퍼져 있는 아모리 족속이 기브온 주민들이 살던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제 본문 3절에서 살펴보았듯이 이 기브온 주민들은 하나님이 여호수아를 통해 여리고성과 아이성을 정복하신 일을 듣고는 조약을 얻어내기 위해 먼 곳에서 사는 족속인 것처럼 속이는 일을 착수했지요.
이제 두 번째 지도를 보시면 아모리 족속과 히위 족속은 첫 번째 정복지 여리고와 두 번째 정복지 아이성읍 다음으로 아주 근접해 있어서 곧 정복당할 것이 너무 두려워서 속여서 맹세를 얻어낸 것입니다. 별표 친 부분인 기브온은 지도상에서는 히위 족속 지역의 지명에 명시되어 있기도 합니다. 하지만 기브온 주민들은 멀리서 사는 족속인 체하고 정복자 이스라엘 백성에게 맹세를 받아냈습니다. 속이다가 발각되어서 죽나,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해 여리고나 아이성에 이어 차례대로 정복되어 죽나 같기 때문에 맹세를 받아내는 쪽을 선택한 것입니다. 16절과 17절을 봉독합니다. 그들과 조약을 맺은 후 사흘이 지나서야 그들이 이웃에서 자기들 중에 거주하는 자들이라 함을 들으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행군하여 셋째 날에 그들의 여러 성읍들에 이르렀으니 그들의 성읍들은 기브온과 그비라와 브에롯과 기럇 여아림이라. 아멘. 이렇게 속임수가 발각이 되었고 외세의 침투를 당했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족장들을 해치지 못하는 것은 족장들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했기 때문입니다. 족장의 맹세는 하나님 앞에서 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어제 본문 15절에서 한 맹세가 18절에서 의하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임을 알 수 있지요. 15절과 18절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그러나 회중 족장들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했기 때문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을 치지 못한지라. 그러므로 회중이 다 족장들을 원망하니. 아멘. 그 맹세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한 것임을 말씀하고 있음은 족장의 맹세는 곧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한 일로서 되돌이킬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한 예로서 구약 족장 시대의 족장 이삭이 야곱에게 장자 에서에게 줄 축복을 주었을 때에도 다시 번복하여 그 축복의 맹세를 장자 에서에게 돌려줄 수 없었습니다. 창세기 27장 35절에서 37절을 봉독합니다. 이삭이 이르되 내 아우가 와서 속여서 내 복을 빼앗았도다. 에서가 이르되 그의 이름을 야곱이라 함이 합당하지 아니하니이까? 그가 나를 속임이 이것이 두 번째니이다. 전에는 나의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이제는 내 복을 빼앗았나이다. 또 이르되 아버지께서 나를 위하여 빌복을 남기지 아니하셨나이까?
이삭이 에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그를 너의 주로 세우고 그의 모든 형제를 내가 그에게 종으로 주었으며 곡식과 포도주를 그에게 주었으니 내 아들아, 내가 네게 무엇을 할 수 있으랴. 아멘. 오늘 본문의 기브온 주민들은 마치 야곱과도 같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속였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및 족장들은 야곱에게 속아 축복을 맹세했던 눈어두운 아버지 이삭과도 같았습니다. 더 이상 야곱에게 한 축복, 즉 여호와의 이름으로 한 맹세를 돌이킬 수 없다고 한 이삭의 그 고백처럼 여호수아와 족장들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한 그 맹세를 좌지우지하지 못합니다. 19절을 봉독합니다. 모든 족장이 온 회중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로 그들에게 맹세하였은즉 이제 그들을 건드리지 못하리라. 아멘. 이처럼 여호수아와 족장들 그리고 기브온 주민들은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루어진 그 맹세를 중심으로 행동을 하지요. 즉 살려주고 화친하기로 족장들이 맺은 조약대로 그 맹세를 어기지 못하고 이스라엘 온 백성들은 그 기브온 족속을 이스라엘 중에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로 삼습니다. 20절과 21절 봉독합니다. 우리가 그들에게 맹세한 맹약으로 말미암아 진노가 우리에게 임할까 하노니 이렇게 하여 그들을 살리리라 하고 무리에게 이르되 그들을 살리라 하니 족장들이 그들에게 이른 대로 그들이 온 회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었더라. 아멘. 족장들이 한 맹세는 창세기의 이삭의 경우나 오늘 여호수아의 수하에 있는 족장들을 보아도 곧 여호와의 이름으로 한 것이기에 번복할 수도 없고, 그렇지 않으면 오늘 말씀처럼 진노가 임하며 하나님께 대한 맹세에 대해 속이는 사람들은 상대방에 의해 저주 아래에 놓이게 됩니다. 속이는 자인 야곱도 형 에서에게 심중에 저주를 받았었습니다. 창세기 28장 41절과 오늘 본문 22절, 23절을 봉독합니다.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죽이리라 하였더니. 아멘. 여호수아가 그들을 불러다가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면서 어찌하여 심히 먼 곳에서 왔다고 하여 우리를 속였느냐. 그러므로 너희가 저주를 받나니 너희가 대를 이어 종이 되어 다 내 하나님의 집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가 되리라 하니. 아멘.
맹세는 하나님께 속한 것이기에 속여서라도 그 조약을 기브온 주민들이 이스라엘에게 받아냈음은 그만큼 자신들의 목숨이 정복될 차례가 다가오고 있었기 때문에 그 맹세를 붙든 것입니다. 여리고와 아이성을 지나 이제 히위 족속도 죽게 될 차례이기에 맹세의 주체 되시는 하나님을 붙드는 것입니다. 맹세 덕분에 목숨을 건진 후 종이 될 것이 뻔했기에 이미 기브온 주민들은 여호수아의 저주의 결정을 수렴한 듯 행동합니다. 그리고 오늘날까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해 일하는 족속으로 지냅니다. 이것은 맹세의 주체 되시고 생명을 구원해 주시는 기준이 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자신의 종족의 삶을 맡긴 것이 됩니다. 24절에서 27절을 봉독합니다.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사 이 땅을 다 당신들에게 주고 이 땅의 모든 주민을 당신들 앞에서 멸하라 하신 것이 당신의 종들에게 분명히 들림으로 당신들로 말미암아 우리의 목숨을 잃을까 심히 두려워하여 이같이 하였나이다. 보소서, 이제 우리가 당신의 손에 있으니 당신의 의향에 좋고 옳은 대로 우리에게 행하소서 한지라. 여호수아가 곧 그대로 그들에게 행하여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의 손에서 건져서 죽이지 못하게 하니라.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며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아멘. 하나님 앞에서 이루어지는 맹세에 목숨을 건 기브온 주민들은 이스라엘 공동체와 여호와의 제단을 위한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로 살았고, 하나님께서 그 맹세를 기억하시사 그 족속을 후대까지 지키십니다. 한번 여호와 앞에 한 맹세는 하나님이 지키시기에 사람이 좌지우지 못하고 저주가 임하는 등 중대한 것입니다. 사무엘 하 21장 1절을 봉독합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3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이처럼 하나님은 오늘 기브온이 맺은 조약을 깨뜨리고 그 목숨을 죽인 사울 왕과 그 집안으로 인해 이스라엘의 가뭄을 일으키십니다. 사울 왕은 맹세를 깨뜨렸고 결국 죽음을 초래하여 기브온을 죽인 만큼 자신의 집안에도 희생이 일어났습니다. 사무엘하 21장 3절에서 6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과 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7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니라. 아멘. 이처럼 오늘 본문에서 맹세를 얻어낸 기브온 주민들은 후대에 다윗 왕의 시대에 이르러서는 그 맹세를 기준으로 하나님이 지켜주시며 그들을 해치는 자의 영토 위에 가뭄도 내리시고 그들이 복수하고 복을 빌어줘야만 그러한 저주를 끝내도록 그 기브온 족속을 사용하십니다. 다윗이 그들이 여호와의 기업을 위해 복을 비는 자라고 그들에게 축복권이 있음을 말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호와께 속한 맹세를 깨뜨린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을 멸시하는 것이 됨을 알 수 있지요. 맹세는 여호와께 속한 것입니다. 기브온 주민은 여호와께 속한 맹세를 얻어냈고 이스라엘 회중 공동체와 여호와의 제단을 위한 물 깃는 자와 나무 패는 족속으로 대대로 지냈습니다. 여호와와 그의 백성을 섬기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인 줄 믿습니다. 그 일이야말로 축복권을 지닌 주체적인 족속입니다. 맹세는 여호와께 속한 것임을 알고 하나님과 그의 백성을 섬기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대대로 지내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여호와께 속한 맹세를 귀히 여기며 하나님과 주님의 몸된 지체를 섬기는 일을 대대로 실천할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호와께 속한 맹세에 목숨을 걸고 주님과 주님의 몸된 지체들을 대대로 섬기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